현재 시간 세 시 사십 분에 여기 왔어요. 왔는데 지금 내가 늦었는가 본데 오늘 차들이 엄청 많이 왔네요. 지금 보니까 지금 뭐 지금 막 왔는데 내가 먼저 번 했던 자리는 다 뺏기고, 지금 이제 저 뒤에 보면 저 다리 중가운데 건너가 내가 했던 자리인데 다 뺏겼어, 사람들한테. <laughs> 엄청 많이 왔네요 오늘은. 옛날하고 틀려가지고 지난주보다는 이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시간이 좀 내가 조금 한 시간 늦게 왔더니 차들이 엄청 많이 왔어요. 아, 대단합니다. 저 앞쪽으로도 지금 사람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. 네. 오늘 뭐 주말 맞아서 어쨌든 간에 뭐 힐링하러 왔으니까요. 뭐 많이 잡고 안 잡고를 떠나서 그냥 편안하게 한 마리든 두 마리든 그냥 편안하게 잡고 그냥 손맛만 보는 거고, 제가 주 목적은 원래 그 이슬이니까 이슬 한잔 하면서 힐링하러 왔습니다. 자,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아, 땀을 아주 뻔뻔 흘리면서 아주 그냥 겨우 저 통발이 하나 던져놨고 낚싯대 두 대, 지금 두 대 던져놨어요. 아, 너무 덥네 날씨가. 지금 오후 때라 네 시 반 정도 돼서 엄청 덥네 지금. 말도 못합니다 지금. 낚싯대 지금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 던져놨고 방울 달아놨어요. 이렇게 해서 또 두 대를 던져놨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서 오늘 에, 아마 끝장을 보려고 합니다. 네. 어, 현재 시간 여섯 시 반입니다. 아까 낚시를 갔다가 일찍 왔는데 뭐 비가 오니까 어떡합니까? 낚시는 던져놓고 차에 계속 있는 거예요. 그 지금 저녁 때가 돼서 지금 이제 순댓국에다가 또 막걸리 한잔 하고 있어요. 뭐 이게 지금 순댓국에다가 막걸리 반찬 뭐 잔뜩 있는데 지금 비가 와서 지금 내놓지도 못하고 사람들은 많이 왔는데 지금 또 다들 철수를 하네. 네, 뭐 철수를 하고 저는 그냥 어차피 이제 여기 와서 음, 자기로 그냥 하루 그냥 쉴라고 온 거니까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그래서 한잔 하고 있습니다. 바깥에 비가 들이쳐가지고 지금 차 안쪽으로 들어와 가지고 옆문을 따고 들어와서 지금 이 안에다가 지금 데피고 있네. 아, 이거 뭐 순댓국 맞아, 뭐 밥은 먹어야 되니까 데피면서 차 옆문 따가지고 지금, 아이고 비가 엄청 쏟아집니다 지금. 아, 또 이거 오늘 뭐 비가 많이 온다 그러더니 그래도 사람들은 많아요. 오는 사람들은 다 와. 그래도 저기 보이시죠? 저쪽 건너편까지 다 있어요. 쫙. 엄청납니다. 비가 엄청 쏟아져 가지고 차 안으로 대피했어요. 도저히 바깥에서는 뭐 뭐 저녁을 못 먹겠어. 저녁뿐만 아니라 뭐 이슬이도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다 옮겼는데, 그래도 저렇게 끊임없이 바깥에서 하는 사람들이 지금도 있어요. 바깥에 저 부야 부부들 봐봐요. 아주 비옷까지 차려입고 와가지고 저렇게 아주 꾸준히 하고 있어. 나는 그냥 여기서 순댓국 데펴가지고 차 안에서, 여기 보이시죠? 아, 뭐 어떻게 뻔해다 뭐 데펴야지. 그것도 중요한 건 그 참이슬이 빠질 수 없잖아. 참이슬 빨간 거에다가 이렇게 한 모금 하고 있습니다. 뭐 사람 사는 건 다 똑같으잖아요. 이렇게 한 모금 하면서 세상을 즐기는 거죠. 자, 한 모금 하겠습니다. 맛있게. 끝내줍니다. 끝내줘. 창밖에 비가 내리고 있으니까 또 운치가 그런 대로 또 있어요. 이게 나름대로. 뭐 고기야 깐놈은 뭐 못 잡아요. 뭐, 뭐 많이 잡아요. 뭔 필요가 있습니까? 손맛 보러 왔는데 지금 현재 상황은 물이 빠질 때라 고기가 잡히는 상황이 아니에요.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물이 들어올 때 고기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상황을 보는 거죠. 저 사람들은 모르고 저러고 있는데, 에휴, 저는 개의치 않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저는 뭐 지금 바깥에 비가 엄청 쏟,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에, 답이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그냥 이렇게 술 한잔 먹으면서 즐기고 있다가 편안하게 지내고 있습니다. 네. <laughs> 또 봐요. 자, 흥분이 됩니다. 제가 지금 막 숭어를 한 마리를 잡았어요. 근데 뭐 크지는 않은데 새끼더라도 엄청 뭐, 어, 여기가 어족이 정말 다양하다 그걸 느꼈어요. 아, 숭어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겨우 여기다 넣어놨는데 이 너무 작아가지고 들어가질 않. 아이고, 아이고, 지금 움직이는데, 아, 미끄러워서 들질 못해요. 아, 좀 나와봐라. 어, 아, 좀 못해. 너무 큽니다, 숭어가. 아유, 아유, 아이, 아야! 아, 개도, 아, 개를 넣어놨더니 개가 물어버리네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니, 제가 아까 개를 좀 넣어놨더니 그 개가 물어버리네. 아, 근데 이게 지금 숭어가 너무 커서 미끄러 잡질 못하겠네. 아, 이걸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? 여기도 올려놓고 보, 보여드릴게요.
이게 좀 숭어입니다. 이게 지금 엄청 큰 데인데 지금 살아있어요. 살아있는데 얘를 지금 <laughs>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너무 이게 그릇이 작아가지고 이게 크기가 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겁니다. 이게 지금. 근데 여기가 바가지 잡아놓더니 그냥 그게 또 바가지가 또 물어버리네. 나를 갖다가 손을 집어넣었더니. 아, 다시 이게 지금 숭어예요. 살아있어요. 아, 또 이거 어떻게 보여드릴 수가 없네. 에, 이게 지금 한 뭐 자로 잰다 그러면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. 이 숭어가. 야, 여기도 숭어가 다 잡히네요. 예, 좀 빗방울 또 떨어지네. <laughs> 오늘 아주 한번, 한번 했습니다. 예.